자, 이백이 번. 자, 주어진 게 A 집합의 모든 원소의 합이 이십일이라고 나왔죠? 이십일. 이십일. 음, 그러면 자, 집합 B의 모든 원소의 합은 얼마가 돼야 돼? 이십일 플러스 사 케이가 되죠. 그죠? 자, 그럼 A 교집합 B는 얼마가 되죠? 십 되죠? 그지? 자, 따라서 A 합집합 B의 원소의 총합은 A랑 B를 더해서 교집합을 뺀 거랑 같죠? 이렇게. 자, A 합집합 B의 모든 원소의 합이 사십. 요거 이십일. 이십일 더하기 사 케이. 얘가 십. 자, 요거를 계산해주면 K가 얼마가 됩니까? 사 케이가 십이가 되죠? K가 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A의 원소가 사, 육인데 B의 원소가 사, 육이 있으면은 여기 일이 있어야 되죠? 여기 사가 있으니까. 어, 그리고 여기 있으니 육이 있으니까 여기 구가 있어야 되고, 여기 사가 있으니까 칠이 있어야 되죠. 또 여기 육이 있으니까 여기 삼이 있어야 되죠. A, B가 나왔다, 그지?
사 케이는 팔 아니에요?
사 케이는 삼십이, 어, 팔. 팔이네. K는 이네. 다시. 사, 육이죠, 사, 육. 그러면 자, 여기 이, 사가 있으니, 사, 육이 있으니까 여기 이가 있어야 되고, 여기 팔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자, 총합이 이십일이니까 여기가 구가 돼야 되죠. 그러면 여기는 이를 더해서 십일. 자, A의 모든 원소의 곱은 사백삼십이. 자, 그 다음에 이백구 번 손 들어가. 이백구 번. 이백구. 이백구 없어? 이백십오. 이백십오. 이백십오.
자, 전체 집합 U가 있고 어, 부분 집합 X가 있고 에스엑스는 총합이라고 했습니다. 자, 기역은 맞죠? 기역은 너무나 당연하지? 원소의 총합은 최소값 십이고 최대값이 십오. 전부 다 더하면 십오가 되죠? 자, 니은 봐봐. 자, A 합집합 B가 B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A가 B.
B가 더 크다 이런 얘기죠? 그죠? 그러면 이제 에스에이하고 에스비는 어떻게 되겠어? 두 집합이 같을 수도 있잖아, 그지? 자, 같거나 크다가 돼야 되지. 같거나 크다. 같거나 크다. 니은은 틀렸고. 자, 디귿. 어, 자, 여기에서 A 합집합 B의 원소의 총합은 A랑 B를 더해서 교집합을 뺀 거랑 같아. 자, 얘가 항상 성립하는데, 어, 지금 얘가 오분의 음, 에스유라고 했죠. 자, U는 거기 다 더하면 십오가 되지? 얘가 삼이라고 해요. 삼. 여기 삼이라고 나와 있는 거야. 자, 그리고 에스에이 합집합 B. 그럼 얘가 이제 십오란 얘기죠. 그러면은 이 값이 얼마가 돼? 십팔 되는 거 맞죠? 그죠? 이것은 맞다. 이백이십일 번 손 들어봐. 이백이십일 번. 이백이십일.
다시 이 번만.
다시 이 번만. 자, 집합 A가 삼의 제곱분의 일, 삼의 세제곱분의 일, 삼의 네제곱분의 일. 자, 그런데 A 교집합 X 얘가 두 개가 된다. 그러니까 X는 여기서 두 개를 갖는다 이런 얘기죠. 음. 자, 그런데 어, 집합 X를 모두 다 구하라 이렇게 모두 다 구해가지고 원소가 최대인 것을 다 더하라 이렇게 있네, 그치? 그럼 이제 X가 X가 될 수 있는 것은 얘하고 얘하고 얘가 되는 건데, 자, 얘가 되는 것들은 어떻게 돼야 돼요? 최대인 원소가 얘가 되려면 불가능하죠, 이거는. 원소가 두 개인데. 아, 잠깐만, sorry, sorry, sorry. 전체 집합이 어, 삼분의 일부터 삼의 육 제곱분의 일까지네. 그러면 최대인 원소가 얘가 되려면 나머지 하나는 뭐가 돼야 돼? 삼의 오 제곱분의 일부터 삼의 육 제곱분의 일까지. 둘 중에 하나가 돼야 되죠. 그럼 얘가 될 수 있는 것은 몇 개란 얘기야? 두 개란 얘기죠. 자, 얘가 최대가 되려면 어, 얘는 안 되고, 다시 할게. 아, 두 개. 아, 맞지, 맞지, 맞지? 아, sorry, sorry, sorry. 아, 다시 할게, 다시 할게. 잘못했다. 다시 할게. 지금 x가 x가 이걸 정해놓는 게 좋겠다. 얘가 될 때하고 얘가 되고 나머지, 그리고 음 얘가 되고 나머지, 이거하고 얘가 되고 나머지. 음. 자, A랑 어, 교집합의 원소가 두 개가 돼야 되기 때문에 교집합 두 개가 될 수 있는 것은 이렇게 세 가지인데, 그러면 이제 나머지는 나머지는 뭐가 되냐면 삼분의 일부터 삼분의 일하고 삼의 오 제곱분의 일, 삼의 육 제곱분의 일. 자, 얘네들을 추가로 원소로 가질 수 있는 거야.
근데 삼분의 일은
자, 삼분의 일?
아, 아,
음, 삼분의 일도 되죠. 음. 자, 그런데 최대인 게, 최대인 게, 최대인 원소가 삼분의 일이 되려면 여기서 삼분의 일을 반드시 가져야 되지. 그치? 나머지는 얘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원소의 개수를 세면 되니까 이게 몇 가지?
네 개.
네 가지. 자, 최대인 원소가 음, 얘인 거. 얘인 거. 자, 최대인 원소가 얘인 것은 얘가 되는 거, 얘가 되는 거 두 가지가 있죠. 그리고 나머지 원소는 얘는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되죠.
안 돼요.
그럼 얘를 가지고 부분집합 만들어야죠. 그래서 곱하기 이죠. 자, 최대인 원소가 삼의 세제곱분의 일인 거. 자, 얘밖에 안 되죠. 얘밖에. 그럼 여기도 삼분의 일이 안 들어가니까 네 개. 최대인 원소가 삼의 네 제곱. 이건 있어, 없어? 여기서부터는 없죠.
네.
그죠? 여기서부터는 없지. 자, 그래서 다 더해주면 삼분의 사, 구분의 팔, 이십칠분의 사가 됩니다. 자, 삼분의 사 더하기 구분의 팔 더하기 이십칠분의 사. 아, 이십칠 약분할까? 삼십육, 삼, 팔에 이십사 더하기 사, 이십칠분의 육십사. 틀린데? 구분의 사, 구분의 사, 이십사.
저기 삼분의 일이 최대일 때 삼분의 사도, 아니 삼의 네 제곱분의 일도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냥
여기 두 개를 정했는데? 아, 어, 이게 곱하기 삼을 해야 되는구나.
어?
삼분의 일이 최대가 될 때는 얘도 되고 얘도 되고 얘도 되세요. 그지? 곱하기 삼을 해야 돼. 곱하기 삼을. 곱하기 삼을 하고 그 다음에 사를 해야 돼. 이게 그냥 사네. 그냥 사. 그러면 계산하면 사 플러스 이십칠분의 이십사 더하기 사. 응? 아닌데? 최대인 원소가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이 되잖아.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이 왜 안 되지? A 교집합 X가 두 개가 됐는데 삼분의 일이 왜 안 돼? 삼분의 일이.
전체 집합에 삼분의 일이 있는데 최대 삼분의 일이 왜 안 되지? 삼분의 일 되는데 사, 이, 팔, 팔, 칠, 삼분의 일 이건 맞고, 그 다음에 최대인 원소가 삼의 제곱분의 일인 거 맞고, 최대인 원소가 삼의 세제곱분의 일인 거는 이때밖에 없으니까 맞고, 최대인 원소가 이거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이십칠분의 사, 구분의 팔, 사 맞는데 이십칠분의 이십팔. 음, 맞네. 답 맞네. 틀린 거 없네. 사, 백팔 더하기 이십팔, 이십칠분의 백삼십육. 답 맞잖아. 그죠? 이거 답 맞아. 계산을 잘못했네. 선생님 순간적으로 착각했네. 이거 맞, 맞습니다. 안 틀린 거 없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백이십사 번. 이백이십사. 자, 이백이십사는 쌤이 따로 해줄게. 불러서.